안녕하세요. 마음 읽어주는 여자 마녀 최영란입니다. 마녀의 하루 중 오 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아, 이 만만하게 보는 이 인간들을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나를 좀 만만하게 보는 걸까요? 아니면 보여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부담스러워하는 걸까요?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걸까요? 이거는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대놓고 나를 무시하고 나를 하대하고 나를 만만하게 보는 인간들도 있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다 우습게 보는 것 같아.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나를 좀 싫어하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된 영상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세요. 피해의식적인 사고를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조금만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나는 하찮은 인간이고 난 별 볼 일 없어. 난 사람들이 나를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겠죠. 선생님, 그거 다 피해의식적인 사고 아니에요? 맞아요. 이 피해의식적인 사고를 갖기까지 이것은 결과예요. 결과. 그러면 이 피해의식적인 사고를 갖기까지 우리는 그 과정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 과정이 사고 체계의 오류, 사고 체계의 장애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피해의식적인 사고를 갖는 거고요. 그런 것처럼 생각이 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고 체계의 오류를 일으킨 장본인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함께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름하여 셀프 가스라이팅입니다. 어? 가스라이팅은 남이 나를 조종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타인이 나를 심리적으로 조종을 하는 거, 그래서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노예가 된 상태. 노예가 된 상태는 뭐예요? 나는 힘을 쓸 수 없고 복종을 해야 되는 상태, 무력한 상태를 이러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근데 이 타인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이 더 무서운 가스라이팅이란 거를 아무도 모르세요. 이 셀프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내가 심리적으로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버렸다는 것도 아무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만만하게 보다가 아니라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우리는 마음의 병을 키우고 사는 사람이 돼버린 경우가 아닐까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셀프 가스라이팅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뭐가 그렇게 위험천만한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좀 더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셀프 가스라이팅을 계속 나 자신에게 하다 보니 하루하루가 사는 것이 너무 힘겹고 공허하고 너무 무기력한 상태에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셀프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끊임없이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나는 해봤자 소용도 없는 인간이야, 이러한 부정적인 언어를 계속해서 공격해서 나 자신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러한 사람으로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간관계에서도 사람들이 나를 불편해하는 것 같아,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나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타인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고립된 상태가 되겠죠. 이 고립된 상태는 내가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의지할 곳 없는 나 홀로 남은 상태가 돼요. 굉장한 우울감을 갖고 사는 사람이 돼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 번째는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다 보면은 나는 나 자신에게 강한 부정적인 사람이 돼버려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무력한 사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도전하려고 해도 도전할 수 있는 마음조차도 생기지 않는 사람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면 쉽게 체념하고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돼요. 이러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는 무기력한 사람이 돼서 이제는 하루하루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무능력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런 무능력한 사람이 되다 보면은 사람들이 아, 너는 진짜 뭐 능력이 없어, 너는 이렇게 형편이 없어 라고 팩트가 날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된다는 거죠. 강한 부정을 하고 사는 나였기 때문에 이 강한 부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구체화가 되고 어떠한 형체로 나타나기 시작을 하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이제 생겨요. 나는 이제 진짜 그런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내가 그렇게 살아온 것에 어떤 현실적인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사람들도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나에 대한 부정적인 이 확신이 나 자신을 또 어떻게 공격을 할까요? 비판을 해요. 비난을 하고요. 자책을 하게 만들어요. 죄인처럼 만들고요. 뭔가 잘못된 인간으로 만들어 버려요. 이러한 상태에 내가 세상에 나간들, 사람들을 만난들, 세상과 그러한 사람들을 보면은 내가 생각한 대로 사람들이 보여지게 되거든요. 만만해 보이고 하찮게 보이는 내가 사람들 보기에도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것을 심리적으로 우리는 투사라고 하죠. 내가 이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을 사람들도 그렇게 보고 느끼고 생각한다라는 이러한 이제 지경에까지 우리는 왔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만만하게 보여진 것만으로도 나는 크게 상처를 받는 사람도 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셀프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만들어진 나의 또 다른 자아상이 돼버린 경우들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타인의 시선, 타인의 어떤 판단, 타인의 어떤 지적.
이러한 부분들에 우리는 굉장히 민감하고 두려워요. 그렇게 되기까지 타인의 그 부정적인 비판, 시선, 이러한 부분들이 나에게 느껴지고 데미지가 오기까지 나는 나 자신에게 어떠한 식으로 가스라이팅 하면서 살아온 사람인가, 어떠한 사고 체계를 가지고 살아온 사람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나 자신에게 한 번쯤은 되돌아서 살펴보고 살펴봐야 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 셀프 가스라이팅이요, 이 가스라이팅보다 더 무서운 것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스스로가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결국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힘을 쓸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도 안 된다는 거. 이제는 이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이 투사가 아닌 진짜 사람들도 그렇게 볼 수 있는 지경에까지 이른 것은 아닌가, 우리가 한 번은 좀 다시 되짚어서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솔루션도 한번 알아보면 좋겠어요. 셀프 가스라이팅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이 있고 긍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이 있는데, 우리는 여태까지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나 자신을 내가 원하는 자아상이 아닌 그냥 또 다른 괴물 같은 자아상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 쓸모없는 인간인, 하찮은 인간인, 만만한 인간인, 이러한 것을 셀프 가스라이팅 통해서 계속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러한 자아상이 사회에 나가게 되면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을 감추려고 한들 이제는 감출 수도 없는, 사람들도 조금씩은 느끼는 거죠. 얘, 쟤는 왜 자기 자신을 저렇게 하대하는 거야? 저렇게 학대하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시간 이후로는 내가 정말로 원하는 세상에 나갔을 때 자신감 있고 정말 나다운 자아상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어떤 자아상? 괜찮은 자아상, 자신감이 있는 나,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지낼 수 있는 나, 건강한 나, 이러한 자아상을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자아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 뭐냐면, 나는요 쓸모없을 수도 있고 하찮고요 별 볼일 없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들도요 한 가지 이상은 장점이 있거든요. 그 장점을 살려서 나를 스페셜한 사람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또 다른 자아상, 내가 원하는 자아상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셀프 가스라이팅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긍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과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이 있는데, 여태까지 나는 끊임없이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굉장히 추하고 못난 자아상을 만들어 놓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지금부터는 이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긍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으로 계속 가스라이팅 해주셔야 돼요. 하는 거야. 해보는 거야. 사람들이 널 싫어해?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한번 바꿔보자고.
이런 식으로 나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나의 진정한 코치가 돼줄 수 있으면 더없이 좋겠죠. 긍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는 가스라이터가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살아온 것 중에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어쩌면 나를 읽어가다, 내 마음을 알다, 내 마음을 알아차리다, 이런 시간들을 갖지 못하고 살아온 것에 대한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은요, 죽을 때까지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배움터에서 배우는 학생으로 살아가는 이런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외적인 배움은 우리는 열심히 해요. 좋은 대학을 나오고 뭐 스펙을 쌓고, 이건 다 외적인 배움의 결과이고요. 이 내적인 배움을 한다는 것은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이고, 마음 공부를 통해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는 거거든요. 하루에 삼 분이든 오 분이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자기 반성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모든 시간들이 마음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짤막짤막하게라도 나 자신에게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을 반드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나열한 것들은 어떻다? 단시간에 해결되는 것들은 아니에요. 장시간에 걸쳐서 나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부정적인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 원인, 그 이유는 나를 실제적으로 가스라이팅 했던 사람들에게 당했던 그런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실패가 거듭되고 아니면 이제 자신감이 계속 떨어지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셀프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더 추하고 더 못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부분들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이렇게 지금 마음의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는 부정적인 환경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 환경에서 내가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최소화 시킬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요. 내가 좀 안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나는 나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도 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 마녀 하루 중 오 분, 오 분은 셀프 가스라이팅의 가장 무서운 점은 뭐냐면요. 예전에는 피해자였는데 지금은 내가 나 자신에게 가해자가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에 이런 혼란도 올 수 있고요. 가해자가 되면 나 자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아닌 타인에게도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심리적으로. 상대에게 어떠한 부분들을 요구하고 충족되지 않으면은 그 상대에 대해서 험담하려고 하고 아니면은 좀 깎아내리려고 하는 이러한 추한 모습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셀프 가스라이팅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만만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요. 만만하게 보여지도록 내가 나를 그렇게 가스라이팅 하면서 살아온 것은 아닌가에 우리가 한 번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